신이 하슬이를 만들 때 시작해보겠습니다. 열정부터 넣어보겠습니다. 열정거리기 때문에 제가 또 한 덜렁 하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어서 딱 한 숟가락만 넣겠습니다. 한 숟가락. 배려심하면 또 빼놓을 수 없죠. 많은 사람들이 이 민트 초콜릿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 굉장한 민초파거든요. 듬뿍 두 스푼을 넣겠습니다. 저는 완전한 감성파입니다. 그 누구한테도 제가 이성적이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감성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굉장히 즉흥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빼놓을 수 없죠. 이 식욕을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란 말이 나올 줄이야. 저 허당미가 굉장히 넘치는 사람이거든요. 덜렁댐과 허당미? 전 조금 더 허당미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얘 넣어주고, 오이, 털털함. 제가 또 연습생들 사이에서 한 털털하기로 조금 소문이 나 있거든요. 그 이유는 방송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다정함이 조금 있는데요. 상대방을 잘 관찰하고 상대방이 필요할 때 뭔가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조금 있어서 주변에서 다정하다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 웃음도 넘칩니다. 조만간 꽉 찰 것 같으니까 조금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웃음은 진짜 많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딱 좋았어. 반전 매력. 제 외적으로는 첫인상이 무서웠다 그랬는데 친해지고 나서는 완전히 180도 다른 사람이었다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댄스를 하면 자신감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댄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매력적인 눈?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눈은. 너무 고양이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안 고양이 같지도 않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담겨있는 제 눈을 많이 많이 관찰해주세요. 그리고 최하슬하면 뺄 수 없는 눈물이 있습니다. 눈물도 하나 넣어주고 마지막을 뭔가 장식하고 싶은데 끈기를 하겠습니다. 끈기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한 끈기 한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끈기를 넣어줬습니다. 신이 하슬이를 만들었을 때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안녕!